자, 여기는 어딜까요? 우와, 한번 저희 가보실까요? 여기는 작품 전시회인가 봐요. 이번 한 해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되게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어머님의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작품 보고 계셨어요?
이거요. 이거 해바라기.
우와, 작품들이 엄청 멋있는데 이 중에 혹시 어머님이 하신 작품들은 있으세요?
저요?
네.
제가 한 거는 이거예요.
우와, 어머니, 이건 어떤 반에서 혹시 하신 거예요?
문해반.
아, 문예반에서요?
네.
이렇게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하셨잖아요.
네.
내년에도 혹시 참여하실 의향이 계속 있으세요?
네.
그러면 그때도 어머니 같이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 우와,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세요?
지금 다트.
우와.
잘 되는데,
아버님, 혹시 복지관에서 이렇게 다트도 하고 하시는데 혹시 어떠세요?
예. 아, 맨날 좋지, 즐겁지, 맨날, 매일매일.
아, 다른 프로그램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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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수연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여기는 어디예요?
아, 여기는 발달장애인들이 운영하는 도란도란 카페입니다.
우와, 복지관에 이런 것도 있어요?
2021년도에 저희가 개점을 했어요.
네. 지금 연기 나고 있어요. 저건 어떤 걸까요?
아, 지금 커피를 만들고 계시는데요. 지금 추가 주문이 들어서 잠시 주문만 하나 하고 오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추가 주문 하나 있습니다. 아, 이거 아니까
수연쌤, 그럼 감사합니다.
네.
네. 혹시 저희 여기 도란도란 카페라고 하는데 도란도란 카페 커피는 혹시 얼마인지 아세요?
네. 단돈 1,000원입니다.
진짜요? 우와!
네.
그럼 저도 오늘 한번 커피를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네.
<laughs> 여긴 어딜까요? 저희는 2층으로 왔는데요. 2층에는 또 어떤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가보실게요. 고고! 여기는 탁구를 하는 곳인가 봐요. 그러면 제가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해봤는데 이번에 인터뷰를 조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저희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복지관 이용자 민종식입니다.
지금 행사가 복지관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이 참여해달라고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 동호회 회장으로서 우리 많은 분들이 탁구에 좀 많이 좀 참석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탁구 많이 참여해주세요.
예, 많이 참석해 주세요.
우와. 이렇게 탁구를 한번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쉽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어려운데도 많은 분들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저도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고! 당근마켓? 당근마켓이 어떤 건지 좀 궁금한데요. 아쉽게 지금은 안 한다고 합니다. 이따 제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